지금 보시는 이곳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126만 평이 개발되는 남쪽에, 남문 쪽에 있는 죽능리가 되겠습니다. 이 죽능리 57번 도로 옆에 이렇게 원룸에다가 2차선 57번 도로 옆에는 상가도 짓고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원룸을 한 7개 동을 짓고 있는 이 모습이 지금 현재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원룸의 구조 옆에 저 왼쪽에 보이는 것은 지금 상가입니다. 57번 도로 옆이에요. 그래서 57번 도로 옆에 이렇게 지금 원룸을 짓고 있는데, 이 원룸은 지금 설계를 하고 건축을 시작하자마자 전부 SK 관련 회사에서 전부 이것을 독점을 해서 아직 준공도 떨어지기 전에 전부가 임대가 완료가 된 그러한 죽능리 원룸 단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점차적으로 산업전사들이 지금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원삼 SK가 들어오는 원삼면, 고당리, 죽능리, 북성리 쪽에, 두창리 쪽에는 원룸을 짓지도 않고 있을 뿐더러 이렇게 짓고 있는 거 일부는 설계를 마치고 삽을 뜨자마자 전부가 임대가 나가고 있는 이런 현실입니다. 지금 현재 500에 80에서 100만 원을 호가하고 있는데, 수요 공급 논리에 의해서 조금 있다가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은 수요는 많이 증가했는데 공급이 한정되다 보니까 이쪽에 원룸의 가격은 상당히 비쌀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삼면 죽능리 원룸 건설 현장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